개구리로 변신했어.
딸기 이거 너네 우유 사오라 했지 내가. 이거지. 이걸로 막 너 더 먹을래? 응, 마셔. 건웅이, 이건웅이.
아, 왜 이렇게 빨리 가? 아이고, 저거 안 되겠다.
건웅이 아빠, 아이고 건웅이 아빠가 잘했어.
할머니 찾는 것 같아.
어, 할머니 찾나 봐.
어.
할머니 밭에 가셨는데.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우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이게 뭐야? 주세요. 할머니 주세요. 아우 잘해. 이리 와, 할머니한테 와봐. 이리 와, 이리 와. 이불, 이거 이불. <laughs> 건웅아, 너 뿡했네? 뿡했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할머니 아.
아,
응. <laughs> 어머, 걸었어.
어, 걸었어.
자, 이리 와. 한 발짝 뛰었어.
건웅아 뭐해?
깻잎 들어가니까 맛있다. 좋아 좋아.
할머니.
응? 어머, 어떻게 된 거야? 어떻게 된 거야? 아, 아. 아. 먹었어.
이거? 아이고 아이고.
왜 넓은데
혹시 몰라서 가방 갖고 왔어. 그 상태로 이렇게 일어나. 나중에 이거 잘할 것 같아. 스쿼트. 오, 스쿼트 자세 좋아. 고관절 잘 잡고.
저기 가죠? 여기 지금 저쪽에 관심 너무 많아. 지금 저쪽에 가지. 거기 노란 꽃. 노란.
잠깐만, 누나 있어.
원두막에도 불 있어?
건웅아.
여기 안 나갈 것 같아.
그래도 나가진 않아.
무서워서 안 나갈 것 같아. 푸시하고 그러네. 이거 만져봐.
어, 무서운가 봐. 응? 저거 만지는 게 좀 그런.
응.
이게 뭐야? 돗자리.
이상한가 봐.
이게 뭐야? 이거? 이게 뭐야?
<laughs>
<laughs> 좋대.
반응이 좋네.
꽃 받으세요. 아이, 이쁘다. 꽃이다.
좋대.
어, <laughs> 꽃 내밀고 있어.
음.
응.
새로운 경험하네. 건웅아 꽃. 아유, 꽃 예쁘다. 건웅아. 가주세요.
거기 손 지는데.
조심, 조심스럽다.
아야!
<laughs>
채 뜯어놔. 제 손은, 손가락 운동하고. 아.
빨간 꽃, 노란 꽃.
이쁘다.
아이, 아이.
이.
촉감이 다른가 보다. 응. 뭐 만져, 그래. 응. 진짜 그렇지. 꽃, 꽃.
좀
웃겨. 응.
왜 이래, 너?
의식한다.
<laughs> 왜?
건우아, 왜 그래?
제일 비켜줘야 되는데.
아니, 아니. 자세 안 불편한가?
아니 진짜 웃기잖아. 아니 어, 이, 여기서 찍어봐 여기서. 아니.
어머, 건웅이 좀 봐.
밥 먹으러 가이.
건우아, 갑자기 왜 그래?
아니 잘하네. 역시 군, 군인 아저씨가 잘하네.
건우아!
이게 뭐야?
어? 그게 뭐야?
이게 뭐야?